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와 Q의 시각 T에서의 좌표를 각각 뭐라고 한대요? 알았어. 위치 함수구나. 그러면 PQ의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이 세 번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일단 위치 함수를 우리가 명확하게 표기를 하자고요. 그러면 PT라는 것은 t의 4제곱 마이너스 6t의 세제곱 플러스 12t 제곱이 되고, QT라는 것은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겠다는 얘기야? MT다. 이렇게 얘기를 하자는 얘기죠. 그러면 너의 속도가 필요한 거니까 속도 함수라고 해서 미분을 하자고요. 그럼 이때는 VP의 T라고 얘기하고, 그럼 4t의 세제곱 마이너스 18의 t제곱 플러스 24t가 됩니다. 이때 속도를 VQT라고 얘기를 하면 너는 M이 되겠죠. 그럼 속도가 같아진대. 그러면 얘는 4t의 세제곱 마이너스 18의 t제곱 플러스 24t는 m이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얘가 서로 다른 몇 개 실근을 갖는 거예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습니다. 이런 얘기가 되죠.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가 다시 얘를 ft라는 함수와 y라는 녀석으로 보게 된다면 ft라는 녀석은 4t의 세제곱 마이너스 18의 t제곱 플러스 24t라는 녀석과 y는 m이라는 녀석이 교점이 몇 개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3개가 있어야 됩니다. 얘기죠. 그러면 교점의 변화가 있어야 되는 순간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니까 교점의 변화의 기준은 항상 극대값하고 뭐를 생각해야 돼? 극소값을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말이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시각이라는 것은 뭐가 돼야 되는 거니? 항상 뭐 이상 해야 돼? 0보다 커야 되죠. 맞아? 0보다 커야 되는 상황이니까 교점 변화의 기준이 극대값, 극소값인데 이 교점이 3개인데 이 교점이 그냥 3개가 아니라 여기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이 그냥 세 실근이 아니라 양의 실근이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교점이 3개가 어디에서 나와야 된다는 얘기냐면 y축의 오른쪽에서 몇 개가 나와야 돼? 3개가 나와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교점의 변화의 기준을 잡는데 얘가 될 수도 있고 반드시 누가 체크가 돼야 되겠다? Y절편을 체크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얘 도함수를 먼저 구합시다. F't는 12t의 제곱 마이너스 36의 t 플러스 24가 되고요. 그럼 얘는 12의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2가 되고 12의 t 마이너스 1의 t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러면 너의 그래프의 개형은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게 될 거고, 1에서 극대, 2에서 뭐가 될까요? 극소가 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럼 중요한 거는 y절편이 필요하기 때문에 t 대신에 0을 넣습시다. T 대신에 0을 넣어야 돼. 자, 그럼 여기 일단 비례관계를 한번 좀 볼게요. 3차함수의 비열관계. 1이면 여기가 이렇게 가면 여기는 얼마? 2분의 1이니까 요때는 얼마가 만들어지겠다. 교점의 좌표가 2분의 1이다. 그러면 t의 좌표는 0일 때는 여기가 되겠죠. 아, 그러면 얘는 대략적으로 t축이 되고, 자, 여기 좀 다시 나와라 뚝딱 0. 아우, 얘 좀 비슷하게 가네요. 이렇게 가는 그래프가 돼서, 아, y절편이 원점이 되다 보니까 굳이 y절편 기준 잡지 않아도 그냥 문제를 풀 수 있었겠구나, 이런 생각은 들겠죠. 아, 그래서 1을 대입해 봅니다. 1을 대입하면 28에다가 마이너스 18이니까 여기는 10이 될 거고요. 그럼 2를 대입해 볼까요? 그러면 8, 4, 32. 야, 여기 4, 8에 72 이렇게 나오겠다. 그럼 여기 플러스 얼마? 96. 그럼 얘가 맞나요? 아, 여기 48이죠. 죄송합니다. 그러면 얘가 얼마고? 80이고. 그렇죠? 마이너스 70이니까 요때는 뭐가 되겠네? 8이 되겠습니다. 알 수 있겠죠. 그러면 y는 m이라는 녀석과 얘와 교점이 몇 개가 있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3개가 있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자, y는 m이라는 녀석이 이렇게 y축의 오른쪽에서 3개가 나오면 되겠다. 그렇죠? 그럼 따라서 m의 범위는 마8에서 9 사이가 있으면 돼요. 그렇죠? 근데 교점이 정수 m만 필요하답니다. 아, 그럼 여기서, 아, 여기 좀 쏘리, 여기 10이죠. 그러면 10이니까 요 m의 값은 뭐가 되는 거야? M은 정수니까 뭐만 될 거고 9가 될 거고, 그럼 몇 개만 만족하겠다? 한 개만 만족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